이처럼 연일 인기 유튜버들의 사생활이 논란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유튜브 콘텐츠를 통해 갑작스러운 유명세를 얻으며 불미스러운 과거가 폭로당하거나 개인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생활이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인데요. 일. 고기남자. 백삼십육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고기남자. 최근 개인 에스엔에스에서 팬을 향한 욕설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지난 십육 일 고기남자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의 한 구독자와의 대화 내용을 공개하며 불쾌감을 나타냈습니다. 고기남자의 이런 행동은 유튜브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 빠르게 확산되며 비난을 받았는데요. 다음날 십칠 일 고기남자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를 통해 최근 일련의 안 좋은 사건들로 정신적으로 힘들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앞서 언행과 관련해 여러 논란이 있었던 고기남자인 만큼 구독자들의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과거 유튜버 고기남자는 허버허버 단어 사용과 관련해서 사과문을 올렸는데요. 고기남자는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칠 일 올린 스페어립 바베큐는 집에서 하세요 영상에서 허버허버라는 자막을 썼습니다. 이후 이 사실을 지적한 구독자에게 대혐오 시대에 살고 있다는 취지로 댓글을 직접 달았는데요. 이 외에도 논란의 유튜버와 컬래버한 사실이 재조명되며 논란은 일파만파 커져갔습니다. 이. 다우드킴. 구독자 오백오십삼만 명을 보유한 한국인 무슬림 유튜버 다우드킴이 인천 영종도에 이슬람 사원을 건립하겠다며 이미 토지 계약까지 마쳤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지난해부터 공사의 차질을 빚고 있는 대구 이슬람 사원 대신 자신의 힘으로 사원을 짓겠다는 포부를 밝힌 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사원을 지으려는 목적이 의심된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지금까지 그가 보여줬던 행보에 수상한 점이 많았기 때문이라는데요. 지난해 십일월 십일일 한국에서 이슬람 사원이 설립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제목의 유튜브 영상을 게재하며 이전 모금액은 대구 이슬람 사원 건립을 위해 전달됐고 이 돈은 새로운 이슬람 사원 건립에 사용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제보자는 후원 내역에 대한 어떤 확인도 받은 적이 없다며 진행 과정이 상당히 불투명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다우드킴은 곧 후원 내역을 공개하겠다고 밝힌 상황입니다. 한국 이슬람 중앙회 측은 다우드킴의 모금 활동은 해당 인물 개인의 모금 활동일 뿐이며 한국 이슬람 중앙회에서 허용한 바 없다는 공식 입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제보자는 다우드킴의 성폭행 미수를 알려왔는데요. 지난 이천십구 년 한국에 여행 온 무슬림 여성들과 술을 마시고 성폭행하려다가 미수에 그쳤다는 겁니다. 당시 피해 여성이 찍은 영상에 따르면 다우드킴이 속옷과 바지를 챙겨 입는 장면과 함께 내가 이 사람을 집에 들이고 성폭행당할 뻔했다니라면서 흐느끼는 여성의 목소리가 담겨 있습니다. 삼. 웅이. 먹방 유튜버 최상위권의 엄청난 대식가로 철구의 짜장면 열 그릇 한국기록원 도전으로 이름을 알렸는데요. 유튜브에서 노포 식당을 방문하는 콘텐츠를 주로 업로드하는데 예의 바르고 애교 있는 모습으로 이모님과 할머님들과 할머니 손자 케미를 보여주었습니다. 예의 바른 모습으로 인기를 끌었던 그가 전 여자친구의 집에 무단으로 침입해 폭행한 혐의로 논란을 빚었는데요. 앞서 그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서울 강남구에 있는 전 여자친구 A씨의 집에 무단 침입해 데이트 폭행 혐의로 현행범으로 체포된 바 있습니다. 사과문 이후 웅이는 물의를 빚기 전과 마찬가지로 먹방 콘텐츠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현저히 떨어진 구독자 수가 돌아선 민심을 반영하는 듯합니다.